오래전 서해 바닷바람 따라 약초를 뜯고 사람의 맥을 짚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하얀 옷자락에 생명을 감싸던 사람들은 그녀를 백의할매라 불렀습니다. 도시가 바다 위에 자라나고 많은 사람들이 새만금 스마트 수변 도시에 모여들자 백의할매는 새로운 의술을 펼치기로 했습니다. 약초와 청진기를 들고 양 한방 협진 병원을 돌며 세계 각지에서 찾아오는 환자들을 돌보는 백의할매. 사람들은 말합니다. 스마트 진료와 전통 의술이 함께하는 양한방 협진 새만금 수변 도시는 스마트 헬스케어 도시다. 과학과 신령한 손이 함께 병을 고치는 곳. 백의할매가 지키는 생명의 도시. 새만금 스마트 수변도시.